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정말 제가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허리 디스크, 그리고 어, 목 경추질환, 그리고 무릎 관절염에 정말 도움이 되는 걸 하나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걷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한번 앞뒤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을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네, 보셨나요? 저는 걸을 때 일자로 이렇게 걷습니다. 그런데 많은 환자분들 뭐 허리병 있다, 목이 아프다, 어깨가 아프다, 무릎이 아프다 이런 분들 다 이렇게 제 앞에서 걸려보면은 다 이렇게 걸었습니다. 이렇게 걷는 분이 많아요. 팔자. 근데, 근데 이 팔자가 무릎, 허리 통증, 그 다음에 경추 디스크까지 다 근본 원인이 바로 이 팔자 걸음입니다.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저를 잘 보시면 제가 이 발 교정기를 안 했을 때에 가장 편한 자세는 제가 힘을 딱 빼고 딱 있을 때는 만약에 좀 팔자로 했을 때 가장 편한 자세는 바로 이 자세입니다. 어깨도 좀 처졌고요. 머리도 좀 숙여졌고요. 만약에 제가 이 자세에서 팔자인 발 자세에서 일자로 한번 하겠습니다. 발 모양을. 일자를 하는 순간 제 어깨가 펴졌고 허리가 쑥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 머리까지 딱 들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주 올바른 자세가 됐어요. 일자만. 근데 이게 노력해서 되느냐, 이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이런 발 교정기를 했을 때는 이 자세가 더 완벽해집니다.
이렇게 제가 신발을 신고 한번 해볼게요. 이 신발을 신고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팔자, 팔자로 했을 때 제가 가장 편한 자세는 이 자세입니다. 근데 제가 눈을 감고 힘을 쭉 뺀 상태에서 한번 발을, 밑에 있는 발을 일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 몸은 자연스럽게 허리가 들어가고 어깨가 펴지고 머리가 싹 들립니다. 이 자세로 자연스럽게 걷게 됩니다. 이 자세로. 제가 팔자 했을 때, 팔자 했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힘을 빼고 눈을 감고 가장 릴렉스하게 했을 때 가장 편한 자세는 이 자세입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이 앞에 팔을 일자로 했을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이걸 환자들한테 소개해 드렸거든요. 실제로 정말 그 독한 진통제를 허리가 아프고 또 어깨가 아프고 목이 아파서 독한 진통제를 하루에 뭐 아침도 먹고 저녁도 먹고 이런 분들에게 이 스텝을 소개했을 때 사람들이 어 매일 먹던 분이 저번에 오신 분 같은 경우는 팔 일에 한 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팔 일에 한 번. 그리고 또 한 번 요즘에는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오셨는데 경추연화 골화증이라는 병으로 여기 목, 목을 딱 이렇게 수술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걸을 때마다 충격이 왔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약국에서 그분이 딱 이백육십 밀리리터 저하고 똑같았어요. 이거를 제 거를 그분 신발에 놓고 딱 걸어보라고 그랬는데 그분이 너무 놀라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수술을 하고도 걸을 때마다 걸을 때마다 이 충격이 목 디스크에 와가지고 머리가 울렸는데 이걸 하는 순간 하나도 울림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팔자걸음인 분들은 보통 자세가 이런 자세입니다. 이렇게 팔자걸음, 팔자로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해가지고 걸을 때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땅 보고 걸어요. 그러니까 경추도 문제 있고 이 어깨가 아픈데 요 스텝을 하는 순간 이, 이 이렇게 찾았던 그 자세가 스텝을 하는 순간 쫙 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깨가 안 아프다는 거예요. 그 불과 삼십 초에서 일 분 사이에.
이게 뭐 여러 회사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한 팔 년 정도는 A사의 제품을 썼고, 작년 오월부터는 제가 옵티마, 제가 옵티마 체인 약국을 하고 있는데 옵티마에서 하는 이 스텝을 쓰는데 이 옵티마 제품이 제가 써보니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뭐 혹시라도 너무 말랑말랑한 거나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괜히 돈 아까워요. 이렇게 좀 딱딱한 거를 해야 우리가 걸었을 때 자세가 돌아옵니다. 골반이 돌아오고. 어, 이거를 통해서 사람들이 기본적인 뼈의 자세가 딱 쓴 상태에서 열심히 걸어줘야 됩니다. 이걸 하고도 효과 없다는 분은 한두 명 있어요. 하지만 구십 퍼센트는 효과를 봤어요. 십 퍼센트는 효과 못 보고. 그럼 무슨 차이가 있느냐? 제가 하라는 대로 이거를 하고 열심히 걷는 사람은 효과 다 봤어요. 근데 처음에는 효과 보다가 운동하니까 보다가 또 운동 걷는 걸 등한히 하는 사람은 다시 또 허리가 아파요. 중요한 게 그겁니다. 아, 정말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진통제 끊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까운 약국 옵티마에 가서 이거 약사님께 맞추시고, 그리고 한, 하루에 한두 시간 걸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한 달, 두 달만 잘 참고 하시잖아요. 병원에서 타먹는 그런 진통제 숫자, 먹는 숫자 분명히 줄어듭니다. 제가 지금 일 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이걸 소개해서 족저근막염, 그 환자들이 약을 안 지러 와요. 약을 안 지러 와요. 그리고 디스크 환자들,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약을 계속 지어왔던 분 지금 두 달, 세 달 만에 한 번씩 와요. 이거는 제가 환자들을 통해서 많이 검증을 했고 효과가 확실하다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네, 가까운 지인의 평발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발을 보시면 평발인 사람은 이런 식으로 서 있어요. 발이. 한번 뒤돌아보세요. 뒤에서 보면은 무게중심이 완전 안쪽으로 돼 있어요. 이런 걸 어떻게 잡아줘야 되냐면은 스텝이라는 걸로 잡아줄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은 뒤에서 본 모습입니다. 한번 앞으로 봐주세요.
이렇게 스텝을 하면은 이렇게 일자가 됩니다, 발이. 어, 이렇게 신발 속에 놓고 다니면 평발인 분들도 일자 걸음을 걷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 몸의 자세가 똑바로 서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나 또 연세 드신 분들, 정말 평발 심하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이걸 꼭 해주시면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